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쌔신 시리즈, 아, 어, <laughs> 어쌔신 시리즈, 어세신 크리드 발할라에서 그 이제 패치가 일 점 일 점 영 패치가 얼마 전에 있었죠. 그래서 강탄재 그 이제 어머니 세트 이제 업데이트한 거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 메인 퀘스트는 이제 거의 다 했거든요. 그 이제 저는 이제 이 점지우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레벨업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예전에 이제 텅스텐 파밍하던 장, 장소도 이제 업데이트 이후로 다 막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지룬도 잘 안 해가지고 조금 하다가 이제 설마 없어지겠거니 해가지고 안 했는데 진짜 없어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텅스텐 파밍하고 그 다음에 이제 레벨업 한 신규 컨텐, 컨텐츠 나오기 전까지 레벨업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제가 도는 그 루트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은 <clears throat> 함튼샤이어에 와서 이 윈체스터 위쪽에 좀 보면은 이쪽에 이제 장소가 있죠. 그럼 이제 보통 이제 예전에는 여기에서 텅스텐 그 오인조 가족이 나오면은 잡고, 그다음에 이제 불러오기를 해가지고 이제 무한 반복하는 방식이었는데, 이제 이제는 이제 이쪽에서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바, 패치 이후에는 바뀌어서 어디서 나오냐면 한 이 정도, 이쪽 정도 루트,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두 군데로 오거든요. 아니면 이 반대로 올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텅스텐 오인조를 다 잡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아마 기사가 하나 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다른 곳에 가서 불러오기 한 다음에 그걸 무한 반복하는 식인데, 이제 근데 탱, 텅스텐 파밍을 하도 하니까 이제 텅스텐이 좀 많아요. 저는 이제 백 개 좀 넘게 모아놨, 한 이백 개 가까이 이제 모아갔는데, <laughs> 이제 텅스텐은 더 이상 안 모아도 되고, 지금 관건은 이제 레벨업, 이제 부스트도 나왔잖아요. 부스트도 나왔는데 부스트는 아직 안 샀어요. 부스트는 아직 안 샀는데 한번 신규 컨센, 컨텐츠 이제 내년에 나오는 거 보고 좀 이제 아, 좀 써야지 좀 되겠다 싶음, 진짜 써야지 좀 되겠다 싶으면 이제 하고, 지금은 뭐 맵에 지금 잡을 것도 없어서 <laughs> 지금은 써도 별로 그렇게 크게 막 체감될 것 같지 않아가지고 그냥 천천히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하- 이제 도는 게 이 텅스텐 이 인조를 잡고, 그 다음에 칼레비 전초기지를 한번 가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도 텅스텐이 기사가 하나 주거든요. 기사가 한 이쯤에서 주는데, 그 그, 그래서 여기에서 경험치 챙겨주고 칼레비에서 그 다음에 다시 레, 레딩검 수도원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도는 게 여기서 텅스, 텅스텐 친구들 잡고 칼레바 정축이기 가고 레덴검 수도원 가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반복적으로 한 두 번 반, 세 번 정도 하면은 일 레벨업 정도 하더라고요. 음, 그 정도 하면은, 그 정도 돌면은 한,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 시작, 여기 동기하는 위치에 철광석 밭이 있어요. 철광석이 한 아홉 개에서 열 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철광석 없으신 분들은 그 저장했다가 다른 곳 가셔서 다시 불러오기 해가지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시면 철광석 파밍 여기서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철광석까지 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세 군데 돌, 이렇게 세 군데를 돌고, 이렇게 세 군데 돌고 철광석까지 하고, 그렇게 그러니까 두 바퀴 반에 두 바퀴 반 정도 돌고 철광석까지 하면은 딱 은화 천 원 모아지더라고요. 천 원. 그러면 레벨업하고 그 스킬 북이 칠백 원이잖아요. 그럼 스-, 스킬 북 하나 사고 룬 좀 괜찮은 거 하나 사고 하면은 한 오십 원 정도 남아요. 그럼 <laughs> 오십 원 정도, 오십 원에서 백 원 저금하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이렇게 돌면은 레벨업하고 그 다음에 돈 한 천, 잡화까지 포함해서 한 천 원 벌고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요렇게 지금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제가 입고 있는 것은 헬의 응징 세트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갑옷에도 방어구에도 머리하고 가슴하고 팔하고 다리에도 그 전설룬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예전에는 이제 제가 멘토 세트에 이제 쌍단검 아니면 쌍창 썼었어요. 쌍창을 쓰다가 이제 그걸로 스토리 밀고 지금은 이제 제가 좀 원하는 이제 <laughs> 스타일로 이제 이제 바꿔보려고 하는데, 이게 보면은 그쵸? 갑옷에도 다 이 왕룬이 다 박혀 있죠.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멘토 세트보다 안 좋은 줄 알았어요. 이게 좀 애매해가지고 옵션이. 근데 쓰다 보니까 좀 뭔가 좀 안정적인 그런 느낌? 그 이제는 좀 안 쓰면 다른 거 입어봤는데 또 다른 거 입어봐도 다른 거 입어봐도 좀 그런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헬의 응징으로 쓰고 있고, 이렇게 세팅은 이렇게 맞춰, 세팅은 치명타랑 공격 속도 이렇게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돌아볼게요. 그래서 원래는 저쪽 삼거리로 갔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서 바로 떨어지고 이쪽 이제 <clears throat> 이쪽으로 바로 오셔가지고 한 이쪽 이제 여기도 어떻게 보면 삼거리죠.
이쪽 정도 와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이렇게 이렇게 빨간 거 보이시죠?
What see you, old friend?
여기 오인조 오고 있고, 어, 여기는 아직 안 오는 것 같네요. 저, 저쪽이 먼저 오는 것 같네요. 아, 저쪽은 뒤로 오는 것 같네요. 예, 잠깐. 응, 이쪽도 한 마리 오고 있습니다. 어, 이쪽이 먼저 올 것 같으니까 이쪽부터 잡을게요. 그래서 아, 암, 암살 보여드릴까요? 암살? 암살 어떻게 하는지? 암살은 네, 이제 세트 이걸로 바꾸고 이제 전사적으로 싸워서 이제 잘 암살 안 하는데 해보겠습니다. 저는 주로 요새는 까마귀를 써요. 아이고, <laughs> 암살 실패. 암살 목격자가 없으니까 암살 성공. 아, <laughs> 아니 아무튼 원래는 이렇게 해서 고, 이론상으로 한 명을 기절시키고 두 명을 샥샥 잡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laughs> 근데 오랜만에 너무 정, 너무 잘못 들어갔다.
Go, my eyes.
음, 저쪽에도 이제 한 친구도 오고 있네요. 그래서 텅스턴 친구도 텅스텐 친구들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원래는 이제 기사도 한 세트 오는데, 음, 기사는 지금 안 보이네요.
Cast about this land, my friend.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경험치를 이제 먹으러 갈게요. 그리고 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면 철광석이 이렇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아닌가? 아홉 개? 아홉 개로 보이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서 하면은 꽤 쏠쏠해요. 이 정도 뭉쳐있는 것도 흔치는 않기 때문에 철광석 파밍도 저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아까 이제 이렇게 철광 텅스텐 이렇게 파밍하고, 지금은 여기 전초기지, 전초기지 갔다가 레킹왕 수도 이렇게 가서 이제 사냥, 이제 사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게 연말에 그래도 발할라가 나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할 게임이 진짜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저 기사 사냥, 아, 이제 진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잠깐, 잠깐, 뭘 보여준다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암살이 왜 안, 버그, 버그네. 아, 아닌가? 가게 두어요.
어, 텅스텐 이렇게 세 개 먹었죠? 그래서? 근데 이제 텅스텐도 너무 먹으니까 감이 별로 없어요. 전축이지 뭐. 잘 안 보인다.
With me! Watch for my lead!
기사가 텅스텐.
Christ is surely with us. Blindside, idiot!
Out of options, dog.
이거 뭐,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Can't scamper free this time.
I need your eyes, my friend.
그래서 전초기지까지 다 하고, 자, 이제 수도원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암살이, 야, 됐어. 맞아, 원래는 이렇게 딱 깔끔하게 <laughs> 됐어야 되는데 아까 잘 안 됐죠. 그래서
Built a magic castle for us, but you really don't know meaning. When you tell me that you love me, there's something makes me wanna. Yeah, I remember what we had before.
그래서 얼른 습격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Shouldn't be seen. Better be hooded.
암살자식으로. 하도 워리어 크리드식으로 요새 싸워가지고 다 까마귀만 보고 있지? 이렇게 하면 간, 아이고 도끼로 찍었어야 되는데. 헐. 어디 가니? 아무튼 좀 모양 빠지지만 <laughs> 이렇게 잡아주고.
Show me what lies ahead.
아, 이렇게 들어가면 그냥 다 뜯기.
No.
잠깐 한번 해볼까? 가게 두어라. 좀 약하다. 좀 약해 불보다.
Watch my lead.
헐, 안 보여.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어디야? 수도원까지 이렇게. 어이구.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수도원까지, 수도원까지 다 되거든요. 이렇게 돌고 다시 이제 이쪽 처음에 이제 아이고 잠시만요. 오, 다시 이제 여기 처음에 동기화했던 대로 돌아와서 이제 철광석을 아홉 개, 열, 아홉 개? 아홉 개였나?
My eyes, Sýnin.
여기 조금 더, 더 있을 거예요. 아마 저, 저쪽 뒤쪽에는 또 안 보이는 데 있는데, 이 철광석들 이제 파밍해주고, 철광석들 파밍, 요 밑에 쪽이 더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다 먹었다고 치고 이제 집에 가서 집에 가서 <clears throat> 들어가 못했겠네. 집에 가서 아이고
Day, Eivor.
집에 가면 이제 요 지식의 두루마기가 있어요.
Only a fool would pass this up.
그러면 요거 하나 사주고, 요거 하나 사주고, 눈, 눈 이제 좀 뭐 자기 필요한 거 있으면 이제, 이제 하나 사주고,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딱 자급, 자급 작업이 딱
You should buy that. This looks practically done shopping for.
I have to go.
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Always a pleasure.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주고, 네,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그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저는 그냥 그러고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얼른 파-, 컨텐츠가 이제 다시 세-, 다시 좀 얼른 추가가 돼서 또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올해도 이제 거의 다 갔는데 다들 연말에 마무리 잘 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네, 다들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